버티면서 기다리라, 버티면서 기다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특징 그러면 그 예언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가 아니라 질문하는 선지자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1장에 보면은 질문합니다. 왜 하나님은 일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거. 또 왜 하나님은 악인의 형통을 이렇게 놔두십니까? 뭐 이런 식의 잠깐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이해할 만큼 이렇게 대답해 주는 게 아니라 기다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다리라는 게 믿음이거든요. 믿음 가지고 기다리라. 그게 이제 구체적으로 나오는 2장에서의 하나님의 대답이라는 것입니다. 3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4절 보니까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서 이게 믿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믿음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 한 단어는 좀 외우더라 그랬죠. 에무나. 이 에무나라는 단어와 어근이 똑같은 게 아멘이에요. 아멘. 그렇게 됩니다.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아멘, 에무나 어근이 똑같습니다. 똑같은 어근인데 이것은 버틴다 그런 뜻이에요. 버틴다. 끝까지 버틴다. 에무나는 버팀, 견딤. 그러니까 견딘다는 말보다도 버팀이란 말이 좀 가까운 것 같아요. 버틴다. 그러니까 끝까지 버티면서 기다려라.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버티면서 기다리라. 이거 용법이 그 구약 성경에 보면요, 요즘에 컴퓨터 성경이 나오니까 찾기 편하잖아요. 에무나가 49번 나와요. 구약 성경에 49번 나오는데 첫 번째 나오는 게 그 르비딤 광야에서 출애굽기 17장에서 뭐 손 들면 이기고 손 내리면 지고 하는 때 있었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그래서 출애굽기 17장 12절에 보면은 모세가 손 들면 이기잖아요. 근데 손이 피곤해졌습니다. 그랬더니 아론과 훌이 와가지고 손을 잡아줬다. 그랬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그 영어 성경에 보니까 held steady, steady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리고 버틴다는 거죠. 버틴다. 그러니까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버티더라. 저는 번역도 이렇게 쓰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않고 버티더라. 잡아주니까 버틸 수 있잖아요. 그죠? 그게 에무나예요. 에무나. 믿음이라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해를 알려주기보다는 버티면서 기다려. 그게 믿음인데 그러면 나중에 이해하게 돼. 그러니까 이해하고 믿는 게 아니라 믿으면 이해하게 된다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참 굉장히 비슷한 게 동양의 그 고사성어에도 그런 게 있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말인데 독서 100편 의자현. 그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어떤 책이나 뭐 글 같은 거를 100번 읽어라. 모르면 드립다 읽어라. 그럼 나중에 의자현 저절로 이해하게 된다. 저는 이거 성경에 주로 적용을 많이 했어요. 잘 몰라도 자꾸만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아 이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다. 이게 딱 그 말씀이에요. 에무나하고 똑같은 거거든요. 버티면서 기다려라. 버티면서 계속 반복해라. 그러면 나중에 이해하게 될 것이다. 뭐 그 얘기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왜를 묻는 하박국 선지자에게 이해를 주시는 게 아니라 버티면서 기다려라. 그게 믿음이다. 에무나다. 나중에 다 알게 될 것이다. 뒤에 보면 또 알게 되거든요. 우리 신앙도 이런 자세로 나가는 것이 꼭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4절까지 내용에서 그 버티면서 기다리는 것의 구체적인 적용이 뭔가 오늘 두 가지만 살피겠어요. 그러면 버티면서 견디는 게 믿음이라 그랬는데 에무나가 뭐냐? 첫 번째는 내가 모른다는 겸손이 필요한 것 같아요. 누가 기다릴 수 있어요? 겸손한 사람이 기다린다고요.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NIBC죠. 나는 죽고 예수님이 아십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모른다라는 그 겸손이죠. 교만의 반대예요. 겸손해야 기다릴 수 있어요. 믿음 가지고 기다릴 수 있다고. 그리고 또 하나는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믿음이고 겸손이라는 거예요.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게 기다림이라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그러니까 겸손과 자리 지킴, 이게 버티면서 기다리는 믿음의 본질적인 내용이다. 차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모른다고 하는 겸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잖아요. 내가 안다고 생각하는 걸 뭐라 그러죠? 이성주의 그러죠. 내 이성이 최종 권위라고 생각해서 뭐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뭐 데카르트 얘기가 그거 아니에요. 최종 판단이 나한테 있다는 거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최종 판단이라는 거죠. 이성주의인데, 그러니까 내가 최종 판단이니까 내 뜻대로 안 되면은 답답하지요. 그리고 조급하고 초조하고 그런 거겠죠. 근데 내가 모른다는 걸 인정하면 나는 아이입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내가 아는 게 뭐가 있습니까? 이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이 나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겸손한 거, 이게 기다릴 수 있는 원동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4절을 한번 볼까요? 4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지금 믿음에 반대되는 게 뭐라고 돼 있어요? 교만으로 돼 있죠. 그러니까 버티면서 견딜 수 있는 것은 교만해서는 안 되고 겸손해야 된다. 이거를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도 그 겸손의 내용을 뭐라고 돼 있어요? 그 중간부터 보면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내 질문에 대해서 어떻게 대답을 하시는지 보리라. 그러니까 나는 모른다는 거죠. 주님이 알려주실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이게 겸손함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에 보면요, 그 뒷부분에 13절 이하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어떤 장사꾼이 어떤 도시에 가서 1년 동안 머물면서 내가 장사해서 이익을 남기겠다. 이게 자기 의도죠. 자기 의도. 그런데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다. 이게 겸손이에요. 장사하는 사람은 안다고. 내가 장사 의도대로 되는 게 아니죠. 어떤 돌발적인 사태가 벌어질지 모르잖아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또 뭐 이거 잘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은 알아요. 미래 환경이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다라는 거. 그래서 내가 죽고 사는 것도 하나님 손에 달려 있고 이것을 할 것인지 저것을 할 것인지도 그때그때마다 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이 겸손하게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겸손이에요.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다 아는 척하는 이유가 뭐냐면 살아보지 않아서 그래요. 그 장사도 초보들이 교만하잖아요. 뭐 이렇게 하면 돈 남기고 이렇게 하면 다 성공하고. 근데 많이 해본 사람은 모른다예요. 뭘 알아요? 주식도 많이 해본 사람은 모른다지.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뭐 아는 척하는 거는 되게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나 무지한지를 모르는 거라고. 그래서 장사하는 사람 얘기가 야고보서 4장 13절 이하에 보면은 모른다예요. 모른다. 그러니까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주님이 아십니다. 그런 거죠. 우리는 내 인생이 내가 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안다고 생각해서 내가 아는 게 아니고 대부분 옆 사람 얘기를 듣고 따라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로의 생각으로 나를 읽는 거예요. 세상의 생각으로 나를 읽는 거라고. 우리가 보통 사회가 요구하는 코스라는 게 있죠. 성공 코스. 우리 한국 같으면 어떤 거죠? 대개 이제 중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를 잘해서 일단 좋은 대학 가야죠. 이게 코스라고 생각하죠. 좋은 대학 가는 거. 굳이 성공도 아닌데 좋은 대학 가는 거. 그다음에 뭐 좋은 데 취업하는 거. 뭐 대기업 뭐 이런 데겠지. 뭐 아니 외국 뭐 좋은 회사. 그다음에 뭐 결혼하는 거. 그죠? 이렇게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사람 결혼하는 거. 출산하는 거. 그다음에 또 집을 사야 되잖아요. 그죠? 집장만 하는 거. 그리고 그다음에 뭐 하죠? 골프 치나? 뭐 그다음에 골프 치대 되게 이제 30, 40대들 보니까 이제 골프 치는 거에 흥미를 갖고 항상 그런 거 올리대. 골프 치는 거. 그다음에 또 어느 수준의 자동차를 사야 되죠. 막 뚜껑 열린 차 이런 것도 가끔 사고. 예. 여자분들 같으면 가방이 좀 바뀌어야죠. 그죠? 가방도 뭐 줄 서서 하는 1,000만 원짜리 뭐 이런 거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 뭐 이런 게 일종의 사회가 요구하는 코스잖아요. 근데 이게 뜻대로 다 되나요? 안 될 때 초조해져요. 왜? 사회가 요구하는 수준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초조하고 막 힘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뭐예요? 내 생각이죠. 이게 내가 내 뜻대로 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 뜻대로 되는 사람들이 나중에 교만해져 가지고 참 어려움에 빠질 때가 되게 많습니다. 오히려 무능한 사람들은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하죠. 그래서 말씀대로 빨리 돌아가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초조해서 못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건 뭐죠? 내 뜻대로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내 길을 주님이 아십니다. 그런 사람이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우리 그 하박국서의 별명이 뭐냐면 짧은 욥기 그런 별명이 있어요. 그래서 욥기가 길잖아요. 42장. 그래서 욥기를 축약해서 빨리 읽으려면 뭐 읽어야 돼요? 그러면 하박국서 읽으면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짧은 욥기. 그렇다고 또 진짜 짧은 욥기 아니에요. 다른데 내용이 거의 주제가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욥기에서 우리 하이라이트가 되는 중간쯤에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23장 10절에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누가 알아요? 주님이 아셔요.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순금같이 나온다. 그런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고백이 그거예요. 뭐 단련하신 다음에 정금같이 나온다, 순금같이 나온다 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신대요. 주님이 아신대요. 주님이. 나는 모른다죠. 이게 겸손이에요.
주님이 하시니까 나는 모르니까 기다릴 수 있죠. 우리가 못 기다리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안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내가 아는데 왜 일 안 가지 그렇게 초조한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알긴 뭘 알아요. 우리 아무것도 모르는 거지. 이게 동양의 새옹지마, 인생지다 새옹지마라는 그 변방 노인 이야기로 뭐 알지 않습니까? 우리 생각이 얼마나 틀렸는지. 난 새옹지마 이거 참 이게 두고두고 볼 때 성경적인 얘기 같아요. 그 집이 가난했는가 봐요. 그죠? 말이 한 마리밖에 없는 집이었어요. 한 마리밖에 없는데 그 한 마리밖에 없는 말이 전 재산이 한 마리인데 도망을 쳤어요. 그 주변 사람들이 뭐 다 아는 얘기 아니에요? 안 됐다. 그랬더니 이 사람은 인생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잘 된 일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랬어요. 그랬더니 놀렸죠. 아니 전 재산이 말 잃어버린 사람이 왜 저러나. 그랬더니 북방에 가가지고 그 유목민족이 타는 좋은 말들 끌고 왔어. 아마 이 도망간 말이 암말이었는가 봐. 매력이 있어가지고 순말도 막 끌고 왔어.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멋있는 남자나 여자 있으면 막 따라다니잖아. 그래서 몇 마리 끌고 왔어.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야, 축하합니다. 대단한 일이네요. 그죠? 말 하나 잘 키웠다고. 한 마리가 나가서 서너 마리 끌고 왔으니 얼마나 좋은 일이냐고. 그랬더니 이 사람이 또 다르게 얘기하죠. 그거 하시나니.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이게 화가 될지 어떻게 합니까? 그 유목민이 타던 말, 그 좀 큰 말이잖아요. 높은 말. 그 타다가 아들이 떨어져가 다리가 부상을 입고 나중에 장애를 입게 됐다. 뭐 그렇게 나오죠. 그랬더니 또 와가지고 안 됐습니다 그러잖아요. 참 그 불행한 일입니다. 위로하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또 뭐라 그래요? 이게 좋은 일이 될지 누가 하냐고. 그때 1년 정도 지나고 난 다음이라 그러죠. 전쟁이 나가지고 동네 건강한 청년들은 다 나가서 죽었는데 얘는 장애를 입었기 때문에 생명을 건진 일이 되었다. 이게 유명한 얘기 아니에요? 우리가 근데 날마다 이거 한 번씩 좀 일부러 해가지고 천천히 설명해 준 거예요. 아는 얘기지만 천천히 얘기해 준 거예요. 색이라고. 우리가 알아요? 모른다고요. 지금 안다고 하는 사람들이 판단하잖아요. 너 축하할 일이라고. 모르죠. 너 잘된 일이라고. 모르죠. 불행한 일이라고. 모르죠. 안 된 일이라고. 다 뒤집히잖아요. 매번 뒤집힌다가 아니라 우린 모른다예요. 그래서 새옹지마에서 깨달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린 모른다예요. 하나님이 아신다. 그럴 때 겸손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기다릴 수 있는 거죠. 지금 이게 나쁜 것 같이 보이는데 기다려보면 좋은 게 되는 거죠. 내 생각과 실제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랬잖아요. 할 수 있는 일은 순종하고 할 수 없는 일은 신뢰하자 그러는데 이걸 좀 말을 좀 바꾸면은 이해할 수 있는 일은 순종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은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렇게도 할 수 있죠. 우리 이해 못하는 것들 있잖아요. 맡겨야죠. 그가 아시나니. 나는 모릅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우리 얼마 전에 지난주에 살폈던 것도 뭐 출애굽기 14장에 나오는 그 홍해 넘어가는 이야기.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네. 인도하시는데 엉뚱한 데로 가잖아요. 갇힌 곳에. 그죠? 막다른 길로 이끌어 가시잖아요. 이런 인도하심이 어디 있어요? 우린 뭐 답답하죠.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바로의 생각으로 우리 읽잖아. 우린 갇혔다. 끝났다. 우린 그것만 생각해요. 홍해 길 열렸다. 물론 우리 건져주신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전혀 생각도 못했던 더 큰 일이 있었죠.
애굽에서 나와가지고 광야 40년 동안에 한 번도 걱정 안 했던 일. 애굽 군대가 뒤를 칠 거야. 걱정 안 했죠? 후방을 든든하게 해준 거예요. 애굽 군대를 전멸시켜버린 겁니다. 잠재 위험을 제거해버리는 거. 알았어요? 상상도 못했어요. 생각도 못했어요. 이거는 그가 아시나니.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이런 거 몇 번 경험하면요, 진짜 겸손해져요. 나는 모릅니다. 그냥 하나님께 맡기면 가장 좋은 거 주시는군요. 그리고 믿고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창조주잖아요. 창조주는 다 만드시는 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만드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는 분이에요. 기버예요. 기버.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우리는 뭘 만들어낼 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뭘 해야 되죠? 맨날 받아야 돼요. 받는 걸 뭐라 그럽니까? 은혜라 그러잖아요. 값없이 받는 거. 은혜 주십시오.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기도해서 응답받는 게 뭐예요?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태도가 좋아야 돼요. 잘 받으면 되는 거예요. 잠깐 우리가 만들어내는 거 아니에요. 우린 창조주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되려고 하는 사람이 잠깐 자기가 만들어내려고 그래. 교회도요, 이게 좋은 생태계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건 뭐냐 하면은 우리는 못 만들어요. 받아야 된다고. 은혜도 받고 축복도 받고, 그죠? 평안도 받고. 오늘도 받는 시간이에요. 오늘 아침에도 풍성히 받을 준비가 돼 있습니까? 받는 거예요. 받는 거. 우리는 받는 리시버예요. 리시버. 우린 giver가 아니고 받았기 때문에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께로부터 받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모릅니다. 없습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겸손. 그러니까 빈 그릇 돼야죠. 나를 죽이는 거야. NIBC, Not I but Christ. 그죠? 이게 진짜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내 주인이 내가 되면 안 되니까 이제 해야 될 일이 뭐죠? 내 생각대로 되면 안 되니까 나는 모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아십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나로 채우는 걸 뭐라 그래요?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거고. 또 다른 말로 이게 말씀이죠. 말씀 대신 예수님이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우는 거예요. 요한복음 2장에 보면은 그 첫 번째 기적이 가나의 혼인잔치 기적이죠. 그때 제일 먼저 했던 일이 뭐죠? 그 종들이 제일 먼저 했던 일들. 그 돌 항아리에다가 물 갖다 붓는 거죠. 여러분, 이게 성경의 그 상징이나 비유를 보면은 물이 상징하는 거는 항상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수가성 여인에게도 뭐 생수를 주겠다 그럴 때 실제로 그 사마리아에 준 게 뭐예요? 말씀을 준 거죠. 그래서 물을 가득 채우라, 그 얘기는 네 인생 살지 말고 말씀으로 가득 채우라. 그러니까 말씀하신 그대로 순종하라 그러잖아요. 물 채우라라는 것이 언제나 그 상징하는 내용들은 보면 항상 말씀의 말씀. 내 배에서 생수강이 터져 나오리라. 말씀이 터져 나온다. 거의 말씀이거든요. 말씀. 그러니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우리 속에 채워진 말씀이 있어야 기적이 있다라는 거예요.
겸손이 뭔지 알아요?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채워진 말씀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사실 오늘같이 이렇게 새벽에 나오셔서 말씀 듣는 성도들 이게 되게 겸손한 거거든요. 내 생각대로 오늘 안 살고 채워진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그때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채워진 말씀으로 살아가십시오. 왜요? 모르기 때문에. 제가 뭘 합니까? 목회도 마찬가지예요. 목사도 뭐 자기 생각과 아이디어 무슨 뭐 세미나 듣고 와가지고 뭘 목회한다 그러면 그건 교만함이죠. 그건 아이디어로 하는 거죠. 모릅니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죠? 무슨 목자는 무슨 목자입니까? 갈 길도 모릅니다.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뭐예요? 채워진 말씀으로. 교회가 살 길이 뭐예요? 채워진 말씀으로 가는 거예요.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그죠? 우리 모릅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말씀이 아십니다. 말씀 채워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그래서 뭘 기다려 그래요? 주님이 말씀하실 거 기다린다 그러잖아요. 이게 겸손입니다. 가장 겸손한 것이 말씀으로 채워져서 채워진 말씀으로 기적을 일으키는 삶이라는 거 잊지 말고 나는 모릅니다 하는 겸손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버티면서 기다리는 내용, 믿음은 뭐냐 하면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에무나라는 단어가 구약성경에 49번 나온다 그랬는데 첫 번째가 출애굽기 17장에 나온다 그랬고 나머지는 이제 되게 많이 나오는데 특별히 이렇게 직무하고 관련된 데 에무나라는 단어가 많이 나와요. 제가 샘플로 그냥 역대상 9장에 보면은 22절하고 31절 두 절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거기 보면 문지기들이 나와요. 예, 역대상 9장 22절에 보니까 문지기들이 212명이 나오는데 옛날에 역대상 다 했잖아요. 그죠? 문지기들이 막 나와가지고 충성스럽게 섬겼어요. 그때 이 직분을 맡긴 자라라고 할 때 이게 에무나예요. 직분을 맡긴 자, 맡았다라고 할 때 에무나예요. 그러니까 뭐 자기 자리를 지키는 거죠. 그게 버티면서 기다린다고는 믿음의 믿음. 그러니까 믿음은 뭐예요? 자리 지키는, 버티면서 자리 지키는 거. 그게 믿음이라고. 또 하나가 9장 31절에 보면은 맛디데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름 나와요. 맛디데아. 레위 사람인데 전병 굽는 일. 저하고 이름이 비슷하네. 이름하고 비슷하네. 전병. 떡이요. 떡 굽는 사람. 전병 굽는 일을 맡았으며 할 때 이 맡았으며가 에무나예요. 그러니까 9장 22절, 9장 31절. 그러니까 직무를 맡았다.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돌보면서 그 자리를 맡고 있는 것을 에무나라 그런다고요. 그 믿음이 뭐예요? 버티면서 기다리는 것이 자리 지키는 거예요. 자리 지키는 거. 그래서 1장에 1절에 보면 뭐래요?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러니까 파수하는 자리를 지키는 거, 자기 자리 지키는 거. 그죠? 이거죠. 우리 보통 자기 자리를 안 지켜요. 이탈하려 그래. 여러분 그런 속성 있지 않아요? 뭐 이렇게 하다가 힘들면 아유 그냥 딴 데로 가야지, 옮겨야지. 뭐 그런 의식들 많이 갖잖아요. 뭐 이렇게 딴 직업 가져야지, 뭐 이직해야지, 여기가 아니니까 딴 데 가봐야지. 근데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해보셨어요? 자리 옮기면은 이상하게 다 똑같은 문제가 또 생기죠.
왜 그래요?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서 믿음을 테스트하는 거거든. 언제 자리를 옮겨야 되냐면 힘들 때 옮기면 안 되고 힘든 문제를 풀었을 때 옮겨야 돼요. 그러면 그걸로 한 단계가 업그레이드 된 거거든. 이제 됐다. 그리고 딴 데 보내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어리석은 사람은요, 맨날 힘들다고 옮기면은 평생 똑같은 문제, 같은 문제 풀면서 뺑뺑이 도는 거야, 뺑뺑이. A라는 거야. 갔더니 똑같은 문제로 B로 갔더니 B에도 똑같은 문제, C로 갔더니 C에도 똑같은 문제, D로 가도 똑같은 문제야. 이제 뒤지겠어, 그죠? D니까. 그러다가 이제 깨닫게 돼가지고 그냥 아예 죽으면 죽으리라도 버텨요. 그래서 거기서 그 문제를 풀어. 그럼 이상하게 하나님께서 또 딴 데로 옮겨줄 수도 있어요. 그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러면 그 문제는 다시는 안 생겨. 왜요? 버텨야 풀리는 거거든요. 믿음으로 이긴다는 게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어떤 문제가 올 때 절대로 힘들어서 옮기지 마십시오. 이기고 옮겨야 돼요. 믿음이 이기고. 그러지 않으면 똑같은 문제가 계속 반복이 된다고. 왜요? 그게 직무거든요. 직무. 그 자리를 맡을 수 있는 사람으로 버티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은 인물을 만드는 거죠. 믿음의 사람을 만들어내는 거라고. 이겨낼 수 있는 승리자죠. 믿음은 곧 승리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그 자리 지키는 게 전체 이 생태계를 다 지키는 거와 똑같아요. 여기 보면 이게 보초음이잖아요. 군대에서 제일 힘든 게 뭐라 그래요? 보초라 그러죠. 보초가 왜 힘들까요? 일단 뭔가 성취감이 없잖아요. 보초를 서고 있는데 적군이 들어올 확률이 커요? 안 올 확률이 커요? 안 오죠. 뭐 언제 오겠어. 군대 뭐 내내 있어봐야 한 번도 침투 안 할 가능성이 크지. 그 침투하면 이상하지. 그러니까 성취감도 없고 소모전 같이 보여요. 그렇지만 한 번 침투하면 되게 힘들어지는 거죠. 우리 교회하고 이제 동역하고 있는 그 부천에 있는 어떤 목사님 얘기를 했죠. 예, 과도한 뭐 교통사고 합의금 때문에 어려움 당해서 그걸 인연으로 같이 이제 기도도 하고 돕고 하다 보니까 이제 교회하고도 같이 동역하게 되는데, 그 목사님 교회 지금 이름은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그 지금 있는 이름 전에 교회 이름이 불침범 교회더라고. 그래서 너무 이상해서 무슨 교회가 불침범 교회예요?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랬더니 대충 이야기가 이거예요. 자기가 군생활을 96년도에 했는데 그 3사단이랍니다. 3군단이니까 인제, 강원도 인제에서 3군단에서 했대요. 근데 거기 3군단 인제 쪽이 그게 육지로 이렇게 그 휴전선 넘어 들어오기 편한 데래 거기가. 그래서 무장공비가 자주 출몰하는 지역이래요, 인제가. 그래서 인제로 넘어와가지고 옛날에 뭐 강릉인가 거기서 뭐 이렇게 난리치고 그랬었잖아요. 죄송합니다. 너무 늙은 사람만 아는 얘기네, 그죠? 젊은 사람 잘 모르겠네. 하여튼 그때 공비들 많아, 무장공비도 많았다고. 근데 그때 군 복무를 했답니다. 근데 거기서 그러니까 거기는 보초를 서도 침투가 없는 게 아니야. 꽤 있는 편이에요. 거기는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3군단 그 자리니까. 그런데 훈련 이후에 자기가 사수였대. 이제 부사수 부하 데리고 이제 둘이서 보초를 서는데 아침 낮에 훈련이 심해가지고 너무너무 피곤했대요. 근데 이분이 이제 목사님 되시고 크리스찬이니까 부사수한테 자라 그랬대요.
내가 지킬게. 너 자라. 굉장히 좋은 크리스찬이죠. 자기가 형제의 짐을 짊어지니까 너 자라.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기도 잤대요. 그게 문제지. 예, 그러니까 배려까지 좋았는데 자기도 자면 안 되는데. 그러나 다음에 뚫렸는가 봐 거기가. 그래서 뭐 난리가 나고 그다음에 큰 곤욕 치르고 제가 얼핏 듣기로는 뭐 영창 54일 가 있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분이 정신 차려가지고 내가 군대에서는 뚫렸지만 내가 목회하면서 절대 안 뚫린다. 그래서 불침번 교회예요. 그래서 교회 주제가 이사야서 62장이에요. 62장 1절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오죠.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하리라. 나 절대 안 잔다. 그래서 그 교회 보니까 뭐 불침번 그래서 뭐 24시간 이렇게 뭐 체크해놓고 계속 기도하더라고. 우린 기도의 불침범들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살벌하니까 교인들이 안 와. 그래서 이런 얘기가 바뀌었는데, 예. 어쨌든 그 취지는 뭔지 알겠죠? 자리 지킨다는 거예요. 자리 지킨다. 그 베드로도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야, 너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냐. 깨어있는 거죠. 자리 지키는 거, 기도의 자리 지키는 거. 그 자리 지키는 거, 이게 정말 아름다운 거죠. 이 기다린다는 뜻이 하카라는 그 히브리 단어인데 이거 뜻이 수종 들면서 기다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지키면서 섬기면서 기다리는 거예요. 섬기면서. 섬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거 있잖아요. 여기서 나오는 영어 단어인데 wait라는 단어가 기다린다는 뜻도 있지만 웨이터가 되면 뭐죠? 섬기는 사람, 웨이터잖아요. 웨이트리스, 웨이터. 식당에서 웨이터 있잖아요. 웨이터. 그게 수종 들다는 뜻이 있거든. 이게 히브리어에서 그대로 하카에서 나온 그 의미를 그대로 영어에서 쓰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야 돼요. 기다리면서 버티면서 그 자리 지키면서 섬기는 거예요. 그죠? 오늘도 이렇게 율동할 때 두 명이 나오니까 좋잖아요. 그죠? 근데 가끔 한 명만 나와. 그때 이쪽이 마비가 되는 것 같잖아요. 그죠? 이제 설교할 때 혼돈이 와. 자꾸 딴 생각이 드는 거야. 얘가 왜 안 올지. 자고 있나? 아픈가? 그 영적인 엄청난 방해예요. 그죠? 엄청난 방해야. 근데 둘이 딱 오니까 지금 아무 생각도 안 드니까 내가 평안해 보이지 않아요? 되게 평안해진다고. 그러니까 이거예요. 이게 하카라는 단어가 웨이터예요. 웨이터. 기다리면서 버티면서 기다리면서 섬긴다. 정말 그러면은 모든 생태가 다 살아나는 거예요. 보초가 서 있어야지 그 군대가 안전할 거 아니에요. 항상 그 자리 지키면서 서 있는 모습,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얘기예요. 우리는 많은 순간에 하나님께 질문하고 이해를 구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답이 뭐냐? 믿음이야. 이해하는 게 아니고 믿음인데 믿음의 내용이 에무나인데 에무나를 좀 설명해 주면 버티면서 기다리는 거야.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지 알겠니? 겸손해야 돼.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말씀으로 채워주십시오. 채워진 말씀으로 일하겠습니다. 그게 겸손이고, 또 하나는 자리 지켜라. 자리 지키고 끝까지 지키면은 일은 주시는 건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창조주께서 giver라니까, giver. 우리에게 주신다고. 자리 지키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자리 지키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자리 지키면 하나님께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믿음 갖고 삽시다. 그렇게 살아가리 찬양하겠습니다.